너구리가 와가지고 옥수수를 다 따먹었어.
이건 거 아니야?
구분이 안 되잖아. 경계가 뚜렷해야 되는데 어리뭉퉁하잖아. 지금 푹푹 치는데, 이리고 여기 직파 있는데, 직파 있는 모종들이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요만치씩 올라오고 있기는 한데, 요만치씩 올라오고 있기는 한데, 지금 엄청 부실하죠. 부실할 뿐만 아니라 벌레가 달려들어서 다 깔아먹어서 녹아내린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여기 덤성덤성 올라왔는데, 방제를 한번 했는데도 다 녹아내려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밭을, 방법이 없네. 이제 모종 옮겨 심을 수도 없고, 직파했다고 완전히 망했어요.
이제 요만한데 이쪽은 그래도 이렇게 살아나 있는데, 이쪽은 이렇게 살아나 있는데 저쪽 저 위쪽은 아예 다 녹아내리고 없어요. 2중 3중 일을 계속 해야 돼. 이게 직파를 해봤더니 직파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다 벌레 먹었잖아요. 벌레 먹어가지고 다 녹아내려버리고 없어 아예. 이 약을 치는데도 이래요. 약을 또 쳐야 돼, 저거라도 살리려면. 아, 참. 이게 남의 말 듣고 쉽게 한다고 하다가 몇십 배로 힘들어지는데 남의 말 절대 듣지 마세요. 저기 남이 저기 있는데.